각 지자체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청양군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청양군 한성희 농촌개발팀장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전해드릴 소식 어떤 내용인가요?
예, 청양에서 지금 저희가 농식품부에서 주관하는 일반 농산어촌 개발 사업에 저희 목면이 기초생활 거점 육성 사업으로 선정이 됐어요.
네.
요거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먼저 이번 공모 사업이 좀 어떤 사업인지 자세히 소개 좀 해주시죠.
예, 목면 기초생활 거점 육성 사업은 저희가 내년부터 2023년까지
네.
사업 내용이 다목적 문화복지시설 신축이라든가 다목적 공간하고 쉼터를 조성하고 그 면 소재지 내 환경, 보행 환경을 개선하고 그 안전적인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네.
그래서 주민들의 어떤 삶의 질을 좀 더 향상시키고 어떤 그 좀 도시에 비해서 많이 부족한 그런 부분에 대한 거점 공간에 대한 불편함을 좀 해소시켜주는 사업입니다.
네. 뭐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사업이 추진될지도 궁금한데요. 자세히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일단은 저희가 총 사업 기간은 4년인데, 일단은 내년에는 저희가 이제 기본계획에 대한 용역을 착수를 해요.
네.
그래서 이제 주민들의 회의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이제 당초 공모 사업에 참여했던 예비 계획을 바탕으로 해서, 필요한 부분에 대한 사업을 하나씩 하나씩 그 필요성을 다시 한번 체킹하고, 그거에 대해서 주민들하고 토론 과정을 거쳐서 필요성 있는 부분으로 한정돼서 사업 범위를 정하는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 진행하면은 2022년 정도면은 사업을 착공하고 23년 정도 2년간에 걸쳐서 공사가 진행이 되는데 23년도에는 사업이 완료돼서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그런 아까 그런 시설들에 대해서 활용성이 가능해지리라고 봅니다.
네. 네. 자, 그럼 이번 사업 추진을 통해서 좀 어떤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예, 지금 현재 청양에서는 10개 읍면 중에서 목면이 가장 인구가 적습니다. 한 1,500명대 정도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각종 기초적인 인프라 같은 것들이 많이 부족하고 주민들이 주민자치라든가 기타 어떤 주민들이 모여서 어떤 뭐 마을에 대한 계획도 수립하고 그리고 또 프로그램들, 주민자치 프로그램들도 이렇게 같이 참여해가지고 풍물이든 혹은 뭐 사진 동아리든 목공 동아리 이런 것들이 이제 목면이 잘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 요것이 만들어지면 그거에 대해서 그런 인프라가 구축이 된다면 목면에 있는 주민들이 공주나 혹은 인근 정산으로 가던 그런 사람들이 그 내부에서 활동을 해가지고 어쨌든 뭐 지역에 대한 뭐 애착심 혹은 뭐 아까 얘기한 그런 불편함으로 인한 타 지역 유출 뭐 이런 것들을 아마 상당히 효과가 높을 거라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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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청양군은 지금 현재 이제 10개 읍면 중에서 이런 기초생활 거점 사업이 지금 한 현재까지 한 8개 정도의 읍면이 진행이 되고 있는 중이에요.
네.
그래서 어쨌든 군 입장에서는 지역민의 자꾸 이제 인구가 이제 자꾸 이제 줄어드는 그런 부분들, 자연 감소 요인은 상관없지만 기타 주민들의 어떤 정주여건 개선이나 삶의 질이 좀 타 큰 도시에 비해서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그런 것들이 저희 군에서 그런 불편함이 없도록 각종 인프라 구축에 많은 어떤 그런 부분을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군에서 더 노력을 할 것이고 군정에 많은 또 관심을 가지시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청양군 한성희 농촌개발팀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